안녕하세요, 안성민입니다. 자, 오늘은 또봇에 나온 이 차 뭔지 아시죠? 태권K 변신해보는 거 한번 하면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동차로 변신하는 것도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이게 이렇게 있죠? 자, 먼저 이거 위에 있는 이걸 이렇게 빼요. 이거 위에 있는 걸 이렇게 빼요. 자, 그리고요, 이걸 이렇게 들고 여기 뒤에 있는 거를 이렇게, 네, 이렇게 됐어요. 지금 좀 몸이 흐트러졌죠? 자, 그리고 이걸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그럼 다리가 나옵니다. 다리. 이렇게 다리가 나오고요. 이제 앞부분을 만들 차례죠. 자, 이제 앞부분 여기를 이렇게 분리시켜요. 앞에 이렇게 분리되죠? 네, 그러면 이때 이렇게 팔이 만들어져요. 네, 얼굴이 이제 좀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여기 안에 숨어져 있는 이 손을 이렇게 빼줘요. 양쪽 다. 이 하얀색 손. 네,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범퍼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줍니다. 자, 그리고요. 아직 안 끝난 게 아니에요. 이 다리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거꾸로 돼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이걸 돌려줘요. 이렇게 돌아가요, 이게. 네, 근데 이 바퀴 때문에 저도 이게 참 불편한데요. 바퀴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거 못생겼죠? 이 튀어나온 거? 네, 이렇게 집어넣어줘요. 네, 그리고 아까 이거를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딱 장착을 해줍니다. 자, 이제 태권K 완성됐어요. 네. 태권! 태권! 자, 이제 자동차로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. 네, 일단 이렇게 발을 이렇게 집어넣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손도 집어넣어주고요. 네, 그 다음에 또 이걸 빼줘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위로 올려요. 이렇게 되죠. 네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아까처럼 붙여줘요. 이 멋없는 거는 다시 위로 올려주고요.
네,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주면 그 바퀴가 들어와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아까처럼 다시 돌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붙여줘요. 이렇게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고요. 이렇게. 네. 이렇게 하면 됐죠? 자, 그 다음에 마무리. 이거를 이렇게 장착시켜줍니다. 어때요? 완벽하죠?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안성민이었습니다. 잘 봐주세요.